프라하가 어딘지 알아요? 오사삼일 대 이탈리아. 그 뭔지 알아? 아리스토텔레스 명대사 오사삼일 대 네 자신을 알라. 어. 그 다음에 어디 버터는 그 식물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흡수가 덜 돼. 그래서 버터가 더 비싼 거예요. 응. 어, 버터는 우유에서 만든 그거 소 젖 짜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소 젖 짜서 만든 게 버터 아니야? 아, 그게 우유지? 아, 아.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의 단어는? United 뭐 State. 응. 아, 근데 님들 그거 알아? 모른다고! 그 있잖아. 공자하고 맹자는 그거지. 환상 속의 인물 맞지? 그치? 그치? 아니, 그치? 맞지? 이거 몰라? 이거 모르는 사람 봐봐. 공자하고 맹자는 환상 속의 인물이야. 원래 많이 배운 사람은 고개를 숙일수록 벼가 익, 익는 벼, 법이어가지고 원래 고개를 숙이고 다녀. 야, 진짜. 야, 진짜. 진짜 가관이다, 아주. 응.